네, 여러분, 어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제 Sandbox 땅을 샀다면 그 땅을 어떻게 엔에프티 제이 차 시장인 Opensea에서 판매를 할 수 있는지 간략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먼저 Sandbox에서 어, 땅을 사셨다면 확인을 할 수 있을 텐데요. 네, 이렇게 시작 화면이 뜨면은 어, 로그인을 해야겠죠. 여기 자동으로 로그인이 되지 않았다면 sign in 이라는 곳을 누르시고 어, 어떤 전자지갑으로 만드셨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 구글 어, 지메일로 연동된 Venly 지갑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이렇게 구글로 로그인을 하면은 자동으로 로그인이 됩니다. 어, 지금 제 지메일 계좌가 로그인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구글을 누르기만 하면은 어, 이렇게 되고, 아, 네. 제 아이디를 여기 눌러봅니다. 그러면 구글이 로그인이 되면서 그 Venly 전자지갑, 여기 Venly가 보이죠? Venly 전자지갑이 자동으로 로그인이 됩니다. 이 전자지갑이랑 계정 로그인에 대해서는 나중에 또 다른 영상에 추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로그인이 되셨다면 여기 me를 누르시면은 네, 여기 Sand와 전자지갑 주소가 나와 있죠. 그리고 땅을 확인하려면 inventory에 lands에 가시면 됩니다. 여기 저는 두 개의 프리미엄 땅이 있는데 프리미엄, 프리미엄이라고 적혀 있죠. 두 개의 땅이 이 me의 land에서 확인이 가능하고 asset에서, asset, 이제 asset에서는 이 프리미엄 땅과 함께 온 번들, 이 아이템들이 있습니다. 저는 각각 이게 두 개씩 있어요. 이 카피에 두 개가 있다고 나와 있는데 프리미엄 땅 두 개를 사면서 이, 이 아이템 asset에 어, 이 아이템을 각각 두 개씩 받게 됐습니다. 여기는 이제 어, estate라고 붙어있는 땅을 사게 되면은 큰 땅의 뭉치들을 사셨다면 여기 나타나고 experience는 게임 경험을 만드셔서 이제 이 Sandbox 플랫폼에 올라 올리게 되면은 여기서 볼 수 있습니다. 네, 오늘 영상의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opensea 점 아이오라고 브라우저 주소창에 치시면은 엔에프티 제이 차 시장이 뜹니다. Sandbox 뿐만이 아니라 이제 이 Sandbox의 땅이 엔에프티인데 아, 대체 불가능한 토큰이라고 엔에프티가 이제 디지털 자산이죠. 그 디지털 자산들을 팔고 살 수 있는 어, 그런 제이 차 시장입니다. 자, 그렇다면 이제 제 Sandbox에 있었던 land가 여기 Opensea 연동이 돼야 되면은 또 전자지갑이 연동이 돼야겠죠. 네, 저는 Venly를 사용한다고 말씀드렸어요. 지메일로 로그인을 하게 되면은 Venly 전자지갑 주소가 자동으로 Sandbox 계정에 연동이 되는데 저는 이 제이 차 시장 사이트에 들어와서 Venly, 제 Sandbox 땅 자산이 들어있는 이 Venly 전자지갑 주소를 로그인을 하게 됩니다. 네, 이렇게 되면 My Wallet이라고 하고 전자지갑이 연동이 됐습니다. 그렇다면 여기에서 이 제 전자지갑 안에 이제 땅이 있어야겠죠. 땅과 아까 그 번들로 프리미엄 땅과 사, 사면서 온 번들인 asset들도 확인돼야 될 텐데, 프로필 사진을 이렇게 살짝 마우스 커서를 올려놓으시면 밑에 이렇게 뜰 겁니다. 그러면 profile을 눌러 주세요. 그러면 profile을 누르시면은 어, 여러분이 Sandbox에 갖고 있는 모든 어, 이 땅과 asset의 엔에프티들이 이렇게 뜹니다. 뭐 따로 올려놓을 필요 없이 아까 전자지갑을 연동했기 때문에 그 전자지갑 안에 들었던 땅과 제 두 개의 땅과 이 asset들이 어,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. 그렇다면은 이 첫 번째 땅을 눌러볼게요. 제가 이 땅을 이 제이 차 시장인 Opensea에 판다고 물건으로 내놓지 않아도 누가 이렇게 가격을 제시할 수 있어요. 지금 영 점 삼 어, Wrapped Ether, 이 Wrapped Ether 약 한 구십만 원 정도의 가격으로 이렇게 제안을 했어요. 네, 뭐 이렇게 팔진 않겠죠, 제가. 네, 여기 어, 제가 물건을 Opensea 제이 차 시장에 내놓지 않아도 이 Sandbox, 이 The Sandbox라는 이 계정 안에 제 땅을 포함한 모든 십만 개가 넘는, 이때까지 판매한 십만 개가 넘는 땅들이 다 나와 있습니다. 왜냐하면 Sandbox 그 생태계 안에 있는 땅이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제 땅이지만 여기 The Sandbox, The Sandbox에서 발행한 땅이라는 걸 볼 수 있고, 여기 The Sandbox를 눌러 보시면 네, 여기 어, 십일만 사천 개의 이 엔에프티 아이템들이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. 그 중에 땅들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땅들만 여기 타입에 land가 있죠. 여기 land만 누르면은 네, 총 land가 십만 육백삼십팔 개, 그러니까 이때까지 발행된 모든 땅, 분양된 모든 땅들이 나오는데 뭐 네, 여기 영 점 삼일일이라고 한 것은 이제 이 가격으로 누가 입찰을 했다는 것이고, 네, 여기 보면은 십만 개의 이 십만 천사백 개의 땅들이 여기 쫙 다 나와 있어요. 그러니까 아까 제 걸로 돌아가 볼게요. 제 땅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. 아까 다시 여기 profile 누르면은 어, 제 땅과 엔에프티 asset들이 다 보인다고 했죠. 제 땅으로 돌아가 보면 제가 이 땅을 판다고 내놓지도 않았는데 여기 누가 입찰을 해서 여기를 제가 만약에 누르게 되면은 네, 제가 그대로 팔 수 있게 되는 겁니다. 여기 accept를 누른다고 해봅시다. 근데 여기 어, 좀 헷갈리는 부분이 있는데요. 제가 땅을 먼저 팔기 위해서는 어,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이렇게 가스비를 지불해야 된다고 나와 있어요. 이건 뭐냐면 이 OpenSea라는 제이 차 거래소에 제가 그 어떤 물건이라도 판매하기 위해서는 이 전자지갑 주소를 인증을 받아 돼, 받아야 돼요. 제일 처음에 물건을 팔 때만. 근데 그때 가스비가, 아, 가스비를 지불을 하셔야 합니다. 그래서 또 한 가지 어, 중요한 점이 있는데, 이렇게 입찰을 누가 했다. 그러면 제가 accept, 그래 이 가격에 내가 판매를 하겠다. 이 영 점 삼 wrapped ether로 판매를 하겠다라고 누르면은 이 거래에 대한 가스비는 제가 아, 지불을 해야 되는 거죠. 그래서 예를 들어 아까 첫 판매를 할 때 계좌를 예를 들어 제가 아직 한 번도 어, 팔지, 여기 OpenSea에 판매를 한 적이 없어요. 그렇다면 제가 비용이 두 번이 들겠죠. 이 첫 번째 전자지갑을 어, 연동하는, 인증하는데 제일 처음 드는 비용, 이거는 한 번만 드는 거예요. 어, 판매를 처음 할 때만 드는 비용이고, 그리고 어, 이 입찰에 대한 가격을 accept를 할 때 또한 이 땅의 판매자가 가스 비용을 대게 됩니다. 두, 만약에 처음으로 땅을 팔게 되면은 두 번의 비용이 들겠죠. 그러면 내가 땅을 파는데 내가 가스비를 내고 싶지 않다 하고 싶으면 어, 이 입찰 가격에 accept를 누르는 게 아니라 제가 직접 여기 sell을 눌러서 땅을 직접 제가 원하는 가격에 올리는 것입니다. 그걸 어떻게 하느냐? 네, 그렇게 sell을 누르면 여기 이렇게 나옵니다. 뭐 여러 가지 토, 여러 가지 토큰과 코인인데 주로 이제 이더리움이나 샌드로 판매를 하겠죠. 샌드는 Sandbox의 토큰이기 때문에 어, 이더리움을 예를 들어 뭐 오 이더리움으로 판매를 하고 싶다라고 하면 오 이더리움 여기 책정을 하고, 여기 more options에 가면은 뭐 얼, 기간 얼마 동안이나 판매를 할 것인가, 그 판매를 할 수 있는 기간 여기 정하실 수 있고요. 뭐 몇 개월, 육 개월, 뭐 몇 월부터 몇 월 며칠부터 몇 월 며칠까지 설정하실 수 있으십니다. 그리고 옥션도 할 수 있어요. 옥션 같은 경우에는 어, 특정 뭐 칠 일 동안, 칠 일 동안 옥션을 진행하는데 그때 가장 입, 높은 입찰 가격을 제시한 사람에게 어, 그 가격으로 낙찰을 하겠다라는 이 옥션 가격도 할 수 있는데, 이때 주의해야 될 것은 이, 이 옥션을 하게 될 때는 이 wrapped ether, 이더리움은 안 되고 wrapped ether이라고 또 다른 이 코인으로 변환을 먼저 하는데 그 변환을 하는데도 또 가스비가 듭니다. 그래서 뭐 샌드를 받고 싶다 하면은 샌드로 받으실 수 있겠죠. 어 근데 뭐 바로 내가 올린 가격으로 받고 싶다 하면 주로 그냥 여기 fixed price, 고정된 비용으로 판매를 하고 싶다 해서 뭐 이더리움 오 이더리움으로 판매를 하고 싶다 라고 하면 되겠습니다.
여기 set as a bundle 여기를 키면은 아, 네, 제가 갖고 있는 모든 엔에프티가 여기 쭉 나오는데 여기서 번들을 시킬 수 있는 겁니다. 예를 들어 이 땅과 이 아이템을 같이 번들을 하고 싶다. 그럼 여기 밑에 묶이게 되는 거죠. 이것도 같이 번들하고 싶다 하면 이렇게 묶음으로 세 개의 아이템이 번들로 묶어서 판매를 할 수 있는 것이고, 네, 그렇게 뭐 안 하고 싶으면 땅만 팔고 싶으면 이렇게 set as bundle을, set as a bundle을 끄고 땅만 판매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. Reserve for a specific buyer 이라고 하는 이, 이 기능을 켜면 어, 제가 원하는 예를 들어 이 전자지갑 주소를 갖고 있는 이 사람만 어, 이 링크를 누르게 되면은 살 수 있는 거예요. 개인 거래를 하게 되면 가장 안전하겠죠. 상대방의 전자지갑 주소를 받고 여기다가 어, 그 전자지갑 주소를 넣으면은 다른 사람은 살 수 없어요. 이 물건을. 이 전자지갑 주소를 소지하고 있는 사람만 살 수 있고, 어, 보시면은 이게 다 완료가 됐어요. 그러면은 어, 나중에 결제를 하게 될 때 수수료가 있습니다. 여기 수수료는 뭐냐? 여기 service fee라고 나오는 부분은 어, OpenSea가 이 점 오 퍼센트 여기 가져가게 되는 것이고, Creator Royalty라고 돼 있는 이 부분은 어, 이 Sandbox에서 오 퍼센트 가져가는 겁니다. 이 Creator Royalty는 이 엔에프티, 즉 이 땅을 처음 만든 어, 사람에게 수수료가 오 퍼센트 가, 가는데, 예를 들어 제가 이 땅을 누구한테 팔았다고 해봅시다. 그러면 그 땅을 가진 사람은 다른 사람에게 또 판매를 하게 될 때, 어, 똑같이 다 재판매가 이루어져도 매번 판매가 이루어질 때마다 이 오 퍼센트의 수수료가 Sandbox에게 주어지게 되는 것이고, 이 이 점 오 퍼센트는 Opensea, 이 제이 차 시장의 플랫폼에 이 점 오 퍼센트의 수수료가 아, 가는 것입니다. 이 비용은 어디서 떼가냐? 여기 오 이더리움에서 떼가는 겁니다. 그럼 오 이더리움의 칠 점 오 퍼센트가 뗀 금액을 판매자는 갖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예를 들어 이렇게 판매를 하고 싶다 해서 Complete Listing을 눌러 보겠습니다. 그러면 저는 아직 이 제 전자지갑을 최초로 어, 아까 initializing, initialize your wallet 여기 좀 희미하지만 여기 보이죠? 그러니까 제 전자지갑을 인증하고 있다는 거예요. 여기 초기 비용이 들어요. 이거는 뭐 사든 팔든 어떤 거래를 하게 되면 초기에 한 번만 드는 인증 비용이고 가스 비용이 듭니다. 어, 저 같은 경우에는 어, 지금 하지 않을 거고, 어, 만약에 이렇게 제가 가격을 어, 제시한 금액으로 시장에 올렸다. 올리고 나서 그 금액으로 예를 들어 네, 아까 Sandbox의 가격을 내놓은 매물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여기 타입에 land, land만 보고 싶어요. 그리고 어, buy now, buy now는 어, buy now는 이제 지금 살 수 있는 가격을 내놨다는 거예요. 그러면 이 땅은 이 땅은 지금 영 점 사사 이더로 가격을 내놨다는 겁니다. 이 위에 영 점 사사. 그럼 여기 한번 눌러볼게요. 이런 경우 이 판매자가 이 칠이이팔삼이라는 판매자가 영 점 사사라는 비용으로 아까 제가 했던 것처럼 가격을 책정을 하고 이 시장에 Opensea 시장에 내놨다는 거예요. 그러면 어 제가 여기에 뭐 make offer 입찰 가격을 make offer 가격을 제시할 수도 있겠지만 어 그렇게 되면은 이 오, 그렇게 되면 이 판매자가 제 제시한 가격에 대해서 아까처럼 accept를 누르게 되면 이 판매자가 가스 비용을 대게 되는 거고, 만약에 이 고정된 가격에 내가 바로 사고 싶다, buy now를 누르게 되면은 구매자인 제가 가스 비용을 지불해야 되는 상황입니다. 오늘은 일단 어 내가 제시하는 내가 가격을 먼저 판매자에게 제시했을 때, 그리고 판매자가 먼저 어 가격을 고정하여서 매물을 내놨을 때 두 가지 케이스를 봤습니다. 결론적으로는 어, 판매자가 가격을 고정으로 먼저 내놓으면은 어, 구매하는 사람이 가스 비용을 대야 되는 거고요. 그 반대로 내 구매자인 내가 어, 고정된 가격으로 올라온 매물이 없는데 내가 원하는 가격으로 제시를 해서 그 판매자가 그 가격을 accept 승인하게 되면은 어, 판, 판매자가 가스 비용을 어, 지불해야 되는 것입니다. 많이 좀 복잡하지만 앞으로 또 이 OpenSea에서의 제이 차 시장에서의 어, 어떻게 거래를 하는지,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가스 비용을 미리 예측하고 어, 필요한 자금을 준비하실 수 있게끔 어, 이 OpenSea NFT 제이 차 시장에서 관련된 컨텐츠들을 앞으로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Cryptomentary의 크립토모였습니다.